자, 안녕하세요. 대단한 영어 필립 원장입니다. 2023 수능특강 영어 14강 1번 진행하겠습니다. 자, 14강은 삽입 유형 문제죠. 그래서 삽입 문제 푸는 요령은 주로 주어진 문장에서 이런 지시어들, 그 다음에 이런 the나, 그 다음에 this, that 이런 것과 같은 어떤 기능어들에 좀 초점을 맞춰서 문제를 풀어야 합니다. 먼저 내용을 살펴볼게요. 자, yet이라고 하는 단어가 나와 있습니다. Yet은 자, 여기서는 그러나의 뜻이죠. 역접의 의미가 됩니다. 그러나. 그러면 이 내용과 앞에 적혀진 내용이 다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인간은 뭐다? 관계를 지향하는 동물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네요. 자, 그리고 대시를 써서 추가적인 정보를 주고 있습니다. Biologically not meant to spend. 생물학적으로 그렇게 되어 있지 않다는 얘기죠. 소비하게 되어 있지 않다. 그들의 삶을 어떻게 too far from, 너무 멀리, 그 무리에서 너무 멀리 그들의 삶을 살도록 되어 있지 않다 이런 얘기죠. 그러면 앞에 내용 이거 반대되는 내용이 전개될 가능성이 높겠습니다. 그 얘기는 멀리서 자기가 살던 원래 어떤 지역에서 조금 멀리 벗어난다 이런 얘기가 나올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죠. 그걸 생각하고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We take it for granted. Take it for granted는 당연하게 여기다는 얘기죠. that 이하를. 우리의 아이들이 will grow up, 자라고 and grow away, 그리고 떠나는 것을 당연하게 여기고 또 무엇을 당연하게 여긴다? 두 번째, our grandchildren, 우리의 어떤 손자, 손녀들이 will live different city, 전혀 다른 도시에서 살아가게 될 것이고 우리 자신들과는 다른 지역에서 살게 될 것이고 and that 또 무엇을 당연하게 여길 것이냐면 we will change job, 우리는 직업을 바꿀 것이다. 최소한 몇 번이나 혹은 많이 우리의 삶에서 이것도 당연하게 생각한다는 얘기죠. 자, 이렇게 하고 다음 1번 읽어볼게요. We also take it for granted. 또한 무엇을 당연하게 여기냐면은 with such a job, 그러한 job change니까 직업적 변화로 인해서 we will usually also change the place. 장소들을 바꾸게 된다는 얘기죠. 무슨 장소? 우리가 살고 있는 장소들. 그리고 the friend we have. 우리가 가지고 있던, 즉 우리가 사귀었던 친구들 역시 바뀌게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삶이 변한다는 얘기죠. 원래 있던 데서 멈춰 있지 않고 자꾸 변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네요. 그 얘기는 이 주어진 이 내용과는 반대되는 내용들이 반대되는 성향의 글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With all this mobility, 이러한 모든 이동성들로 we lose our extended family. 우리는 확대된 가족을 잃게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자, 왜냐하면 자꾸 세대가 지나갈수록 장소와 사람들이 바뀌게 되니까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And then we lose those friends. 그리고 우리는 그러한 친구들을 잃는다. 무슨 친구들? We have found. 우리가 찾아냈던 친구들이 되겠죠. 뭐 하기 위해서? 대체하기 위해서. The family left behind. 남겨진 가족들을 대체하기 위해서 찾았던 친구들 역시 우리는 잃게 된다. 이렇게 얘기한 거죠. 그러니까 원래 있던 자기 장소와 사람들로부터 점점점 멀어진다. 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So we long for affiliation. 그리고 우리는 뭐 한다? Affiliation은 뭐죠? 관계가 되겠죠. relationship하고 같은 뜻입니다. 그래서 관계를 갈망한다. 그리고 우리는 그것을 추구한다. In fantasy, 뭐 판타지에서나 공상의 세계에서나 뭐 예술에서나 그리고 모든 device들에 있어서. 무슨 device들? 우리가 개발했던 device들이 되겠죠. 뭐 하기 위해서? To overcome, 극복하기 위해서. social isolation, 사회적인 어떤 고립을 극복하기 위해서 만들어낸 그런 모든 장치에 있어서도 관계를 찾으려고 한다. 관계를 갈망한다는 얘기죠. 근데 무슨 고립이냐면 our mobile lifestyle generate, 우리의 어떤 이동적인 삶이 만들어냈던 그런 사회적 고립. 자꾸 이동하다 보면 사람들과 연관이 연이 끊어지게 되니까요. 그죠? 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 얘기는 지금 앞선 내용, 4번 앞의 내용하고는 전혀 방향성이 다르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앞에서는 우리가 기존의 어떤 삶과 자꾸 단절될 수밖에 없고 떠날 수밖에 없다는 얘기를 했다면, 즉 모바일스러운 어떤 라이프스타일 얘기했다면 4번은 그 반대의 얘기를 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4번에 주어진 문장이 들어가야 자연스러운 게 되는 거죠. 그래서 원래 생물학적으로 그 무리에서 멀리 떠나서 살도록 되어 있지 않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우리가 그것을 극복하기 위해서 뭐 합니까? 이런 장치들을 개발한다는 얘기죠. 물리적으로 떨어져 있지만 계속해서 고립을 벗어나기 위해서 연락할 수 있는 도구들이 되겠죠. 자, 마지막 문장. So now. 그래서 현재 fueled by internet. 어떤 fueled는 왼쪽에 나와 있을 겁니다. 뜻이 활력을 불어넣다, 자극하다 돼 있죠. 수동태니까 활력을 불어받다, 뭐 자극을 받다, 힘을 얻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뭐에 의해서? 인터넷이나 telephone, 이메일, 커뮤니케이션 등에 의해서 힘을 받은 우리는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Have adapted to, 적응해 오고 있다. 어디야? That lifestyle, 그러한 삶의 방식에. 그리고 have begun, 자, 병렬 구조죠. V1, V2. 또 뭘 시작하고 있다? Take for granted. 당연하게 여기고 있다. Commuting spouses. 그러니까 여기서는 뭐 주말 부부라고 되어 있네요. 주말 부부를 당연하게 여기고 있고, 그리고 LDRS, Long Distance Romance. 이건 뭐 장거리 연애 되겠죠. 이런 것들도 당연하게 여기고 있다. 자, 다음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